우리 여기 계신 네 분한테 그 얘기 하나 드릴게요. 제가 어저께 그 우리 KBS 조이에서 새로 시작하는 무엇이든 물어보살 녹화를 하고 왔습니다.
그 프로그램 좀 홍보 좀 그만하세요.
아니, 같은 채널이니까요. 근데 그래서 이제 저희 아니 하죠.
거기서 연애 참견 얘기하시나요?
어저께 오신 분 중에 거기 연애 참견 팬이어서 저한테 직접 나한테 아 그럼요.
그러면 연참 덕 보고 있는 거 맞네요.
내 얼굴을 보고 나한테 얘기를 듣고 싶다고 오신 분도 있고.
오.
그런데 제가 그동안은 사실 이렇게 오는 사연들을 계속 제가 의심이 많으니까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본 게 있어요. 각색하시는 분도 몇 명 있을 거예요.
오빠 너무 믿음이 없으신 거 아니에요?
너무 믿어서 다 이런 문제들이 생겨요. 근데 어제 제가 그 어떤 여자분이 젊은 분이 와서 얘기를 하는데 아니 너 어떻게 그럴 수 있니?
응.
어떻게 너 이런 말도 안 되는 거를 이룰 수 있어?
아, 진짜?
근데 그 얘기를 그 여자분한테 직접 듣고 나니까 우리 연참에 나오는 이런 얘기들을 제가 다 믿게 됐어요.
응. 응.
아,
아, 그전에 안 믿었어?
안 믿었어요?
그동안은 안 믿은 거예요?
그 전에는 솔직히 물론 사연이 와도
좀 덜 믿었다.
어?
그게 100%일까 뭐 아닐까
아, 약간 조금.
각색했다.
뭐 저 뭐야 MSG 탔을까 의심의 눈초리를 봤는데 어제 그분을 만난
아.
아, 이 오빠 이제 본심을 드러내네.
이후에 아니 저는 100% 믿게 됐어요. 이런 일들이 정말로 다 있다라는 걸 어저께 믿었어요.
여기 100% 리얼이에요, 여기는.
<laughs>
얼마나 황당했길래 이 정도로.
그 안에 있던 모든 스텝이랑 다 분노를 했어요.
아, 진짜.
그래서 사실 그 친구는 여기다 사연을 보냈어야 돼. 여기다 사연을 보냈어야 돼.
연참을 녹화를 하고 집에 갈 때 계속 막 체기가 있는
응.
진짜.
거 붙은 거
잠깐만.
3D, 3D야.
제가
이런 사연이 있어요.
어.
거짓말 아니고 매니저님이랑 맨날 얘기하는데 연참 녹화만 하고 집에 가면 신경성 위염이어갖고 거짓말.
아, 진짜?
나는 맨날 볶음면 먹잖아, 편두통 때문에.
저는 좀 심해요.
지금 나 진짜 담 걸린 것 같아.
뒷목이 지금 뻣뻣해져가지고 저희의 고충을 알아주시고 제발 끝냅시다.